네, 오늘 이분이랑 얘기한 게 우리가 아침부터 계속 가을 얘기, 가을은 수확이고 바쁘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왠지 가을만 되면 찾아오시는 분인 것만 같은 전석훈의 천종산삼 정석훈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산삼을 우리가 미국에서 캐서 먹는다는 걸 여러분들은 상상이나 지금은 아시겠죠. 워낙 많이 <laughs> 방송을 하셔가지고. 근데 어느 누가 미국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상상이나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아직까지도 미국에 산삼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죠.
네, 그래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오, 산삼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비싼데 뭐 가격도 물어보지도 않고 아예 오시지도 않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잘 모르죠. 네. 아, 그렇게 되는구나.
왜냐하면 한국은 아시다시피 100년 됐거나 이러면 뭐 3억, 4억 뭐 부르는 게 값이었잖아요. 네, 지금도 실질적으로 그런 가격들이 이제 오가고 있고요.
진짜요? 아니, 그런 비싸다는 인식도 있고 우선은 구하기도 쉽지 않다.
그렇죠.
내가 어떻게 산삼을 라는 거. 그다음에 우리는 한국은 장뇌삼이라 그래서 씨 뿌려갖고 산에서 키우는 거.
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런 게 훨씬 많고 대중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아, 여기서도 키우는 거야? 이렇게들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
예, 이제, 이런 거죠. 미국도 장뇌삼, 그러니까 산양산삼이라고 표현하고요.
아, 그걸 산양산삼이라고 그래요?
예, 그다음에 야생산삼이라고 표현하죠. 야생산삼 농장이 3,546개나 있고요.
미국에요?
네네.
누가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요?
미국 사람들이 하죠. 근데 역사가 150년이나 됐기 때문에 이 150년이나 된 역사 중에 하나가 장뇌삼 농장을 크게 하는 사람들은 벌써 한 2,000 에이커 이상 되는 그런 데다가 하고 있고요.
아, 진짜요?
그런 농장들이 3,546개나 있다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여기도 산삼을 기르고 있죠.
장뇌삼이 많다는 얘기긴 한데 미국 사람들이 산삼 좋은 걸 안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네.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이 납품들을 하고 있는가 하면요. 매년 산삼은 중국, 홍콩, 대만 이쪽으로 거의 수출을 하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수요가 많은 곳을 수출하기 용으로 여기서 재배를 하는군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제약회사애들.
오, 아, 제약회사.
예, 제약회사애들에도 이 산삼 추출액을 가지고 약으로 쓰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네.
한국 같은 경우는 벌써 산삼을, 산양산삼을 가지고도 항암 치료하는데 지금 벌써 개발을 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 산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종류가 무려 56가지. 여러분들 뭐 사포닌 그러면 이제는 다 아시잖아요.
다 아시죠.
그죠? 면역을 완전히 끌어올려주는 물질인데 그런 물질이 56가지나 들어있다 보니까 어떤 면역 관계가 무너진 것들은 다 치료가 가능하고 또 예, 그래서 감기라든가 이런 건 아예 오지 않는다고 보시면 맞고요.
맞아. <gasps> 그걸로. 그 인삼하고 산삼하고 비교했을 때 사포닌은 어느 정도 비율이 차이가 나요?
인삼은 6가지 사포닌 종류가 있고요.
6 가지밖에 없고 양도 좀 적겠어요.
네.
들어있는 성분 자체.
당연하죠. 예.
어.
근데 그다음에 이제 장뇌삼, 산양산삼 같은 경우는 24가지 정도가 있고요.
장뇌삼. 24. 아, 그게 좀 달라지는구나.
네. 또 인삼을 가지고 홍삼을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쪄서 홍삼을 만들었을 경우는 또 12가지 정도로 또 사포닌이 그렇죠.
약간 더 늘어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 천종 산삼은 못 당하는 거죠.
예. 그렇죠. 생산삼에 벌써 56가지 사포닌 종류가 들어있다는 거는 그래서 옛날에 보면 왜 전설의 고향 같은 데 나오는 거 보면 예, 우리 어릴 때 전설의 고향 같은 산삼을 한번 예를 들어서 죽었던 사람도 살렸다.
와. 전설의 고향. 예예예. 네 다리 나나. 예.
산삼을 효자가 뭐 산에 가서 산삼을 채취해서 어머니한테 달여 드렸더니 정말 살아났다.
아. 그쵸. 맞아.
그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죽었던 사람도 살릴 수 있는 게 산삼이다.
음.
그 옛날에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병명이라든가 이런 것도 없었고 또 면역이라는 것도 모르고 사포닌이라는 것도 몰랐을 때에 산삼 같은 거는 이제 우려서 달여서 드렸더니 사포닌이 그렇게 많으니까 면역을 급강을 시켜준다 표현하죠.
네. 그렇지. 맞아요. 어.
그래서 면역을 급강을 시켜주다 보니까 일어났다, 살아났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치. 아.
예.
야, 산삼이 그런데 생산삼이 도착을 했다는 건 무슨 말씀? 예.
생산삼은 미국은 그러니까 와일드 컨트롤하는 데서 예를 들자면 곰도 1년에 2만 마리 정도 사냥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그런 거 있죠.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산삼도 9월 1일부터 채취를 이제 허가를 내주죠.
어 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씨가 생기면서 빨갛게 씨가 연결해서 다 땅에 떨어진 다음에 채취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시기가 9월 1일이에요. 그래서 9월 1일 날 산삼을 채취를 시작을 해서 이제 지금 내가 뉴욕에 갖다 놓고 뉴욕에 이제 가게에다가 비치를 해놓고 있는 상태라고 그래서 생산삼이 막 도착했습니다.
아. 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한 달 동안 그러면 그렇게 많이 캐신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그렇게 그냥 장뇌삼이 아니라 진짜 천종 산삼이 있어요?
네, 예, 내셔널 포레스트에 네, 내셔널 포레스트에 산삼이 있는데 이제 여기 미국은 어느 정도 산삼 양을 설명을 해드리면 서울에서 부산 가는 거리가 굉장히 걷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가면? 네. 예. 너 그거 상상도 할 수 없죠.
예, 내셔널 포레스트가 그런 게 26개가 있어요.
거 와.
미국에. 그러니까 그런 데서 산삼이 나다 보니까 산삼 양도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요.
많구나.
또 장뇌삼 농장도 많은 데 비해서 천종산삼도 많이 채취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사실은 뭐 다 가보지 않으신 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많이 캐, 뭐 말이 안 돼, 뭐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뭐 3 대가 덕을 쌓아야 산삼을 발견을 하느냐 마느냐 이러는데.
그렇죠. 맞습니다. 한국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산도 적지만 또 봄, 여름, 가을 뭐 이런 거 관계없이 뭐 아무나 막 산에 들어가 채취를 할 수 있잖아요.
예. 계속
여기는 퍼밋을 안 받으면 바로 구속입니다, 지금은. 네, 그래서 산삼을 함부로 채취할 수도 없고요.
아. 그러니까 하는 사람도 많지 않은 데다가 워낙 장소도 넓고 거기다가 그 씨가 떨어져서 그 하는 그 시기 때는 사람이 못 가게끔 또 보호도 하고
네. 그렇죠. 완전 보호를 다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네, 산삼을 채취를 해서도 그냥 이렇게 막 산에 가서 채취를 했다고 판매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 양이 많구나. 음. 네.
그러니까 digging license라고 해가지고 채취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그다음에 딜러 라이센스.
땅을 파는
그래서 산삼을 채취를 했을 때 어느 산에서 얼마나 채취를 한 그 페이퍼 작성을 다 해야 합니다.
파는 것까지.
그걸 작성을 하지 않고 차에 실으면 그것도 불법이에요.
아 그래요? 어 진짜요?
예, 그래서 다 어느 산에서 얼마나 채취한 거를 다 싣고 적고 싣고 그다음에 농림부로 들어가서 certification 35를 받아야 합니다.
하셔 예예예예. 예.
판매할 수 있는.
아 팔 수 있는.
네, 그래서 산삼을 증명서를 만들면 그 다음에 내려올 수 있죠. 그래서 딜러 라이센스가 필요한 거고, 네.
그래야 내려올 수가 있고.
네, 굉장히 까다롭죠, 법적으로도.
어씨 그런 일들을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자격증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은 거죠, 사실은.
네. 내셔널 포레스트에 그렇게 많다는 거는 없다는 거죠. 이게.
<laughs> 거의 정석훈 사장님이 유일무이한 수준?
한국 사람으로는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일한 어.
미국 사람들도 사실은 자기 농장의 그 직원, 예를 들자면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hire를 해서 농장 관리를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농장 주인이 누가 뭐 어디 산에 들어가서 캐겠다, 그거 안 하죠.
예. 음. 음.
못 하죠.
그렇지.
관리하기 바쁘죠.
그렇죠. 사장님 직접 가서 캐세요?
네, 그럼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20년 됐어요, 벌써.
어. <gasps> 20년 동안.
네.
야 산에 가시면 막 날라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 뭐 아무래도 산을 많이 타는 사람들이는 네.
<laughs> 글쎄 말이에요.
근데 이제 네.
대단하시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캐 오시는 산삼은 보통 한 몇 년 된 거예요?
법적으로 7년 정도 돼야 산삼을 채취할 수 있고요. 그 더 어린 것들은 채취를 못 합니다, 법적으로도.
어. 못하고.
그다음에 씨가 떨어지거나 잎 같은 거를 갖고 못 나오게 돼 있고요.
예.
잎을 못 갖고 나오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씨가 혹시라도 하나라도 딸려 나올 수 있으니까 아예 못 갖고 나오게 하고요.
예. 아 그럼 밑에 뿌리 부분만 들고 나오는 거예요?
예, 산삼 뿌리만 갖고 나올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삼을 사실은 7년 정도 이상 된 것부터 여기는 200년, 300년 된 것까지도 발견이 됩니다.
아. 예. <gasps> 우와.
예, 그래서 지금 오늘 혹시 우리 가게 오셔서 뭐 진짜 200년짜리 네.
안 아 들고 나오지는 않으셨어요? 아 보면 좋았을걸.
네.
200-300년 된 거는 크기가 얼마나 해요 도대체?
상상도 못할 정도로 크죠.
진짜요?
예, 그리고 내두 자체도 뭐 200개가 형성이 다 돼 있고 그 정도로.
<gasps> 그 끝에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산삼들이 여기는 발견이 많이 되고 있고요.
그게 나이를 나타내는
저희 지금 가게에서도 200년짜리가 두 뿌리가 지금 비치가 되어 있고요.
<gasps> 진짜요?
혹시 궁금하고 구경하실 분 있으면 오셔도 좋습니다.
<laughs> 가서 구경만 하는 것도 괜찮아요? 예, 너무 신기합니다. '어떻게 산삼 200 년 300년 된 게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건 어마어마하게 비싸겠긴 하겠죠.
가격은 지금 뭐 방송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그거는 사실은
가시면 알려주시나요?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그거는 가격은 저한테 달려 있어요.
예.
뭐 정말 힘이 드신 분이 있으시면 몸은 안 좋고 그러신 분들 계시면 조금 정말 거짓말 아니고 저렴하게도 드릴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이죠.
어? 음. 음.
그거는 뭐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은 그런 거네요. 가격으로 감히 매길 수 없는 그런 못한 그런 그만큼 값어치가 있는 거다라는 그런 말씀이시.
그렇죠. 가격으로 정해지진 못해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산삼이라 하면 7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하게 장기 복용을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음. 아.
인삼 같은 경우나 이런 것들은 내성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마이징도 내성이 생기고 나면 다음부터는 안 듣습니다. 그럼 대체의학이 없잖아요.
아, 인삼은 내성이 생기는군요.
네, 그래서 산삼 같은 경우는 내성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뭐 꾸준하게 드시는 게 좋고요.
아.
저희하고 상담을 해보시면 뭐 당뇨라든가 어떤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이런 기존적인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한 2, 3개월만 드셔도 면역이 완전히 차 있고요.
예. 다 어, 진짜예요?
네, 그다음에 뭐 항암 치료하고 이러신 분들은 1년 내내 좀 드시는 게 좋고요. 또 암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도 그렇게 드시는 게 좋겠죠.
어.
왜 그런가 하면 산삼을 드시다 보면 어제도 어떤 그 할머니 오셔가지고 자기 간경화인데 자기 산삼을 먹기 3년 됐는데 3년 동안 변한 게 없다는 거죠.
예. 예.
더 악화된 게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그 정도로 산삼은 암 같은 게 있어도 더 커지지를 않고 항상 머물러 있는다고 보시면 맞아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산삼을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아주 저렴한 가격부터 시작을 해요.
아. 예. 예예.
우리가 보통 15년에서 25년 된 산삼들을 15뿌리를 넣어가지고 박스에 이렇게 해놨거든요.
예. 예예.
그래가지고 뭐 200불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하죠.
예?
한국의 장례상 값도 안 되는 가격이죠.
진짜요? 15 년, 20년 된 걸요?
네.
15 불이요?
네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무슨 이유인가 하면 여기는 산삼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고요.
너무 싸다. 예. 많아서.
예. 그래서 한국에도 장례삼도 한 뿌리에 뭐 2만 원씩, 3만 원씩 뭐 이렇게 받던데요.
비싸요.
그러니까 그 장례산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천종산삼을 드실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맞아요. 훨씬 천종산삼을.
뭐 이런 게 됐든 또 300불짜리 같은 경우 한 30년 된 거, 25년, 30년 된 거 10뿌리가 뭐 300불밖에 안 받고 있고요.
음. 네.
40, 50년 된 거 두 달 드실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500불 받고 있고 이래요.
<gasps> 네.
그래서 네, 뭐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장기 복용을 해도 뭐 여기서 한약을 한번 지어 먹어도 막 500, 600불 하잖아요.
너무 싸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그죠?
당연하죠.
네. 근데 한약 같은 경우는 그때 잠깐이지만 산삼은 면역을 키워 놓고 나면 1년 내내 아프지를 않고 1년 내내 면역이 떨어지지 않으면 아프지 않다고 보시면 되잖아요.
맞아요. 예. 아.
그죠? 그래서 산삼은 여러분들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한 번쯤은 드셔볼 만하고요.
그러네요.
오늘 같이 이렇게 또 이제 우리 FM 라디오 처음 이렇게 나왔어요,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 나왔으니까 세일도 대폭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렇죠.
네, 그래서 15년에서 25년 된 그 산삼을 저희가 15뿌리 들어있는 거를 200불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100불에 네, 반값 세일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렇죠. 아까 음. 네. 예? 반값에요?
예, 그래서 한 30분 정도만
이거가 올해 캐오신 거예요?
지금 막 해온 거죠.
지금 9월에?
작년에 캐온 거는 지금까지 생산삼이 있을 수가 없겠죠.
아, 그러네.
냉장 보관이 안 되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9월 달에 캐온 거고요. 제가 200불인데 100불에 해드릴 거고요. 300불짜리는 25년에서 30년 된 산삼이 10뿌리가 들어있는데 300불짜리 같은 경우는 세일을 잘, 300불 이상부터는 세일을 잘 안 해요.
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연도수가 오래될수록 산삼이 채취하는 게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래서 300불짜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산삼을 이제 겨울 그러니까 여름 대비 이런 엑기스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품화 만들어 놓은 것들이 꽤 있어요.
아. 그쵸.
그래서 산삼 엑기스 같은 걸 드셔보시면 한 주라만 이렇게 해도 금방 이렇게 눈이 맑아지고 예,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아. 예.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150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300불짜리를 사시면 그 150불짜리를 하나 선물로.
그래요? 예. 아, 그렇게 주시는 거.
네네, 그렇게
이거는 세일은 좀 어려우니까 150불짜리 그 제품을 드린다.
그렇죠. 네네.
이거는 10뿌리 정도가 들어있는 거예요.
예, 10불이고요. 그거 한 달 드실 수 있는 거고 주랍도 한 달 드실 수 있으니까 두 달 정도 드실 수 있는 양이죠.
아까 그 15년에서 25년 그 200불짜리 100불에 주시겠다는 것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거는 사실은 왜 그런 구성을 해놨는가 하면 생산삼을 자꾸 씹어 드시겠다는 분들이 계세요.
예. 진짜 어떻게 먹는지 좀 알려주세요.
그게 이제 산삼은 실질적으로 말리는 게 사포닌이 훨씬 더 증가가 되고요.
음.
그걸 말린 다음에 이제 100도 정도 되는 물에 24시간 정도 우리는 게 좋습니다.
네.
끓이는 것보다.
아.
그러니까 사포닌 종류도 보면 끓이면 날아가는 것들이 있어요.
예.
차가버섯 같은 것도 끓이면 사포닌이 없어지죠.
어.
그러면 드시는 효과가 별로 없잖아요.
안 돼. 그렇죠.
예, 상황버섯은 4시간 정도 끓여야 사포닌이 생기고요.
오히려 끓여야 더 많아지는 게 있고 사포닌이 아 끓이면 안 되는 게 있고 그런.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산삼도 끓이면 안 돼요. 그래서 생산삼으로 씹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조금 15년에서 25년 된 거 조그만 것들을 이제 형성해 놓고 그냥 오래 씹어 드세요.
예. 예.
이렇게 하는데 보통은 말려서 슬로쿡에다가 우려서 예, 티로 네네 티로 드시면 흡수가 훨씬 더 잘 되니까 그렇게 드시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아. 우린다. 끓이는 게 아니라. 어. 어.
또 뭐 씻어 가지고 썰어서 또 꿀에다 재워 놓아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좋고. 예. 예. 예예. 그렇죠.
어떤 분들은 또 술에 담가서
만약에 꿀에 재면 그거를 그거 꿀채로 그냥 떠서 먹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뜨거운 물에 타서 네, 네네.
아, 한번 이렇게 물에다 타서 먹어도 되고. 어.
티로 그렇게 드셔도 되고 술로 담그는 분들은 이제 어떤 분들이 담그시는가 하면 술은 혈액순환을 빨리 돌게 만들어 주죠.
술로? 예.
그래서 동맥경화가 있거나 또 치매기가 있거나 또 이러신 분들은 이제 실핏줄, 잔핏줄 같은 것들이 뚫고 나가는 역할을 하죠.
그쵸. 아.
산삼에 들어있는 사포닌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핏줄이 막히거나 또 눈 같은 게 이렇게 눈꺼풀이 떨리거나 이러신 분들은 산삼주를 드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어. 예예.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드시는 방법에 따라서 치료 효과도 좀 틀리긴 합니다. 네.
저는 오늘 개인 상담 받으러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네, 그래서 아까 네네 세일 내용만 잠깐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일단은 200불짜리는 100불에 반값 세일을 해드릴 거고요.
다 제 얘기를 하시네요. 어. 네네네. 그러세요? 네.
300불짜리는 150불에 그 스포일 제품을 해드릴 거고요.
네.
또 500불짜리는 400불에
이거는 500 불짜리는 몇 년산인 거예요?
45년, 50년 뭐 이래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20% 정도 세일을 해드릴 거고요.
어. <gasps> 그래서 400 불 해 주시는 거예요?
네, 1000불짜리는 60년 뭐 이렇게 돼 있는 것들 구성으로 되는 건데 요거는 16불인데 요것도 한 4개월 드실 수 있는 건데 요거는 1000불인데 800불을 해드릴 거고요.
예. 아. 진짜요?
예약 전화 718-879-2340, 879-2340.
예, 718 879에 2340.
네, 오실 분들은 159-25 노던 블루바드에 있습니다.
백 160가와 노던 블러버드 사이에.
그러니까 네, 160가 코너에 보면 네네, 거기로 오시면 되고요.
예. 예.
예약 전화 718-879-2340이고요.
예.
저희가 그 산삼을 보통 채취를 하러 다니면 8월 중순쯤 올라가서 텐트 쳐놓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죠.
음.
근데 이제 보통 토요일이나 이럴 때 이렇게 주일날이나 이렇게 다녀보면 가정집에서 테이블 조그만 거 하나 내놓고 도마도 몇 개 올려놓고 꿀병 이렇게 올려놓고 양봉, 가정집에서 양봉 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아. 예. 예. 예.
그쪽에.
산에서?
예, 그래서 그 꿀들을 매년 올라가면 미리 저를 다 주세요.
어.
그래서 아예 그냥 큰 추력을 해서 매일 그 꿀을 여기 조금 가져 올라와요, 뉴욕에.
예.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천년 꿀인데 그거를 오늘은 사실은 어저께도 어떤 분이 판매를 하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근데 판매를 하지 않고요.
아.
저희 단골 손님한테 드려요.
예.
그래서 오늘은 500불짜리, 1000불짜리 사시는 분들한테 그 큰 병도 꽤 큽니다.
아, 진짜요?
그거를 한 병씩을 선물로 드리도록.
<gasps> 천연꿀을?
네, 근데 200불짜리, 300불짜리 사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도저히 가격을 뭐 반값 세일도 해드리고 이러니까 못 드리고, 예, 500불짜리, 1000불짜리 사시는 분들은 저희가 드리도록 하고요.
그거는 안 되고 500 불하고 1,000 불짜리 사시는 분. 그 천연 꿀까지.
사실은 뭐 산삼이 지금 이런 1000불짜리 이상 되는 것들은 광고를 거의 안 합니다. 인터뷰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세일도 잘 안 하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정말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채취하기도 워낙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판매를 잘 이렇게 세일을 안 하는데 이제 꼭 어떤 몸이 안 좋으시거나 이런 정말로 이렇게 산삼을 꼭 드셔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상담을 해드리면 뭐 이제 와서 좀 보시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네. 어, 알겠습니다. 오늘 비도 오는데 이렇게 또 나와 주셔서 좋은 제품들 소개해 주시고 세일도 진짜 이렇게 풍성하게 해 주셔 가지고 많은 분들이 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천종산삼 찾아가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올해 캔 거라고 하니까 생산삼.
네, 맞습니다.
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 주셔서 감사하고 LA 가신다면서요. 이제 못 본
아니요. LA를 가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제 산으로 들어가죠.
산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쪽도 지금 비가 같이 와서 잠깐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아. 그래서
예, 오늘 이제 또 내려가서 내일부터는 또 산행을 해야 되고요.
산에서 그 3 월까지 계시는 거예요?
10월 말까지 산행을 하고요.
10월 말.
그래서 10월 20일쯤 한 번 더 올라올 겁니다.
어.
한 번 더 이제 산삼을 비치를 해놓고 그 다음에 내려가면 이제 내년 9월에 오고.
네네. 음. 네.
예, 그래서 1년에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뉴욕 이제 가게로 잠깐 들리기도 하고 합니다.
<laughs> 두 번 예.
그런데 이럴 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주 오지 않는 세일 기간입니다, 여러분.
네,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싼 가격에 올가을 면역력을 위해서 산삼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